자, 제6경기입니다. 을종, 제6경기 을종. 옥, 홍대, 진, 청, 옥대, 진. 나이 4살, 3살. 아, 나이가 다 가지네. 4살, 3살. 한우. 뿔 모양은 옥뿔, 진은 빙어뿔, 밀치기, 뿔치기, 옥은 뿔치기, 진은 밀치기. 789kg, 786kg. 홍옥은 창원, 청진, 청도. 1승, 청진 1패네. 최근 5경기 전적 1승, 진은 1패. 홍욱이 여기 좀 유리한 것 같네. 홍욱이 유리하네. 그렇죠. 자, 홍이 유리한데 홍 2라운드로 해놨는데 이것도 예상 빗나가겠는데 보니까.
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은 고질라한테 졌구나.
제6경기 중계를 맡은 최영암입니다. 그럼 먼저 6경기를 맡은 심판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6경기 홍욱 청진.
경기 진행심판의 양성웅 심판, 판정심판 제1심의 양현식 심판, 2심의 백미복 심판, 3심의 김태현 심판,
자, 청진은 3라운드에서 뺐네.
4심의 김영 심판,
아, 사고 빨리 들어온다.
판정 5심의 김선태 심판, 이상 6명의 심판이 제6경기 진행과 판정을 맡겠습니다. 지금 경기장 안에 들어선 소가 홍소
날씨가 아까 햇빛 나더니 좀 흐린 것 같네.
789kg의 체중을 가지고 있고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뿔을 가지고 있는 소입니다.
비 오든 눈이 오든 하여튼 좀 내리기 전에 가야 되는데.
김민재 조교사가 고삐를 잡았습니다.
<coughs> 청은 아직 안 나오노. 와, 또 오늘 사람 많이 왔네. 전에보다 훨씬 많이 왔네.
지금 출근 준비에 들어서고 있는 소가 청소 진 786kg의 체중을 가지고 있고 시즌을 특기로 하는 기념품을 가지고
관람 오늘 많이 왔네 보니까. 하하하. 가볍게 뛰어도는데, 저거.
주변에서도 박수를 쳐봤습니다.
빨리 싸우고 싶은 모양이야. 와. <laughs> 아, 나 홍해 배팅해놨는데. 울고 있어, 저기. 자, 어이, 뭐야?
이
에이, 무서운갑다. 싸우기 싫은갑다. <laughs> 아, 참. 안 살라 하는데, 뭐. 에이,
제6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청성이다, 청성.
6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경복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진성이다. 아, 참, 너무 일단 끝났구나.
확정전까지는 물건을 움직이거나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참.